화성의 공장 화재로 리튬 전지의 위험성이 다시금 확인되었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리튬 배터리의 사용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무심코 버린 배터리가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도에 김철수 기자입니다. 지난 사월 강릉의 한 폐기물 야적장 건물이 화염에 휩싸였습니다. 이로 인해 발생한 연기가 도심으로 퍼져 외출 자제가 권고되었습니다. 또한 부산의 한 폐기물 야적장에서도 쌓여있던 각종 폐기물이 시커멓게 타버렸습니다. 두 곳 모두 폐기물에 섞여있던 폐배터리에서 화재가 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가정에서 배출되는 배터리 중 일부는 무심코 일반 쓰레기와 함께 버려지는데 이러한 배터리가 열을 받거나 마찰에 의해 화학 반응을 일으켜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최근 사용이 증가한 리튬 배터리는 방전되더라도 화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부산 소방본부가 방전된 배터리에 충격을 가하는 실험을 한 결과 최고 온도가 육십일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방전된 배터리를 가지고 실험해보니 방전된 배터리에서 잔류 전압이 나왔고 이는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 가정에서 폐배터리를 배출할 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배터리에 부착된 전선이나 회로를 임의로 제거하거나 분해해서는 안됩니다. 폐배터리는 일반 쓰레기와 함께 버려서는 안되며 행정복지센터 등에 마련된 수거함에 따로 분리 배출해야 합니다. 또한 배터리 일체형 전동 킥보드 등 부피가 큰 물건도 한국전지협회에 확인한 뒤 지자체를 통해 폐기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